예, 안녕하세요. 크레딧 담당하고 있는 김상만입니다. 어, 이제 마지막 시간이니까 아, 잘 마무리 잘 하시고 맛있게 점심 드시러 가시면 되겠네요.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 일단 골자를 잠깐 좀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은 결국에는 그동안에는 저희가 뭐 가계부채가 뭐 많다는 얘기 뭐 한 십 년 얘기했고요. 그다음에 기업들도 뭐 좀비 기업들, 이자 비용도 감당하지 못하는 좀비 기업들이 많다는 얘기는 그것도 뭐 한, 한 이십 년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그동안에 그게 문제가 안 되고 사실 다 넘어올 수 있었어요. 근데 그 이제 배경이 뭐냐면은 저금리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부채가 많고 뭐 아무리 뭐 그런 것들이 부담이 있다 하더라도 금리가 낮을 때는 일단 이자 부담도 좀 낮고, 그다음에 뭐 만기 되면 어 뭐 이제 이제 연장도 그냥 잘 되고 큰 문제 없으면 이제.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바뀌고 있는 하나의 이제 올해부터 해서 원년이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런 부분들이 그러면 그동안에 누적되었던 그런 부담 요인들이 좀 표면화되는 그런 시기가 저는 왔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내년에는 어, 그 채권 시장 금리가 뭐 어떻게 되느냐에 상관없이 좀 신용 스프레드는 그런 그 위험 요소들을 반영을 해서 아, 연중 저점을 계속 높여 나가는 이제 그런 흐름을 보일 것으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작년 이제 일월부터의 신용 스프레드 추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레고랜드 사태 때 이게 크게 이제 봉우리가 이제 그 하나 생겼었죠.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어떻게 보냐면 사실 이 부분은 이제 무시를 하고 없었던 걸로 치고 그 이전에 이어왔던 이 추이, 이 추이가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흐름이 이제 내년에 좀 나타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저희가 이제 뭐 특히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정책 당국, 정부나 정책 당국에서 어려운 경제 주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많은 노력을 해서 그게 시장 안정도 됐고 경기도 어느 정도 방어할 수가 있었죠. 뭐 대표적인 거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이제 공기업들이 여러 가지 이제 뭐 정책 그 뭐지 복지, 주거 복지 관련이라든가 교통 인프라 구축 뭐 그런 거 관련해서 많은 이제 투자를 좀 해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어 특히 이제 뭐 어 주택 관련해서 하지만 특례 보금자리론인가 이제 이제 정책적인 그런 어 자금을 많이 이제 동원을 해서 어 좀 낮은 비용으로 이제 주택도 좀 살 수 있게 하고, 그다음에 그런 자격 조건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시장 금리, 대출 금리를 정부가 좀 정책적으로 낮게 이제 이자를 받아서 주택 담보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뭐 부동산의 어떤 이제 경착륙도 좀 막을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이 됐고, 어쨌든 지금까지는 그런 부분들이 일단 잘 작동은 뭐 결과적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예를 들면 새마을금고 사태 여러분 기억하시죠? 왼쪽 보시면 결국 그 사태 직후에 한국은행에서 이제 비은행 예금 기관들에게 어쨌든 유동성을 지원할 수 있는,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이제 왼쪽 표를 마련을 했고, 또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이제 부동산 피에프 관련해서도 이제 그 정부가 어 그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를 이제 민간 회사하고 매칭형 펀드로 해서 좀 이렇게 부담이 되는 사업장에 대해서 어 재구조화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치들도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뭐 좋은 정책이었다고 뭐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는 이제 좀 상황이 바뀌고 있는 거죠. 결국 이제 그 트리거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뭐 공사채, 우리가 초우량물이라고 하는 공사채나 은행채, 회사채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금리가 사 퍼센트. 최근 뭐 예금 그 하러 가시면 은행 예금금리도 사 퍼센트 넘었잖아요. 시장금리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회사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리 자체가 한 삼 년 전에 비해서 삼 년 전에는 거의 금리가 일 퍼센트대였는데 지금은 사 퍼센트가 넘으면은 이게 뭐 만기 삼 년 돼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발행했던 게 이제 내년에 만기가 도래하기 시작하면 이제 고금리로 이제 차환을 해야 되는 이제 부담이 생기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그동안 이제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가계부채, 어, 계속적으로 증가하다가 잠깐 뭐 주는 듯 하다가 다시 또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우리나라 경제에서 가계부채뿐만 가계뿐만 아니고 부동산 관련 기업들의 이제 그런 그 대출 그 잔고 자체도 빠르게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음 누적된 부담들, 그다음에 그 부실기업, 좀비 기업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한계 기업 중에서 좀 어 이제 장기 한계 기업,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일명 뭐 장 이제 한국은행 표현으로는 장기 존속 한계 기업이라고 했는데, 이런 회사들이 뭐 비중이 늘어온 건 늘어온 거고, 그동안에는 이 회사들이 어떤 식으로 버텨왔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현금, 현금 흐름이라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이제 건설업종 같은 경우에 현금 영업에서는 이렇게 돈을 까먹고 있는데 재무에서 이렇게 플러스를 해서 이제 자금을 막아올 수 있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저금리 시-, 상황에서는 이자도 낮지만 그만큼 차환도 쉽고 새로 다른 데서 다른 금융기관에서 대출 받아서 어, 부족한 자금을 막아올 수 있다는 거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 시기로 들어가고 있고, 또 정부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정부가 이제 공적 보증을 이제 많이 해주셨는데 그게 어쨌든 뭐 경기 방어 요인으로 그동안 작용을 했는데 그 부담도 특히나 제가 주목하는 거는 뭐 전세 대출 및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이라든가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잠재적으로 이제 정부도 이렇게 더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점점점 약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리고 채권 시장이 어쨌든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 어, 여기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결국 요 진한 여기 그림자를 보시면은 결국 이게 높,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채권을 살려는 수요보다는 채권을 발행하는 수요가 커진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어, 그게 이제 최근 들어서 점점점 수급적으로 좀 불리한 어, 그런 여건으로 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말씀 중에 또 좀 정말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사실 이거거든요. 어, 저는 어, 한국의 이제 정책 금리가 어, 필요 이상으로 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올라 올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 단적으로 이제 이 왼쪽을 보시면은 지금 우리나라 은행 예금 금리하고 미국의 이제 미국채 이 년짜리 금리하고의 차이를 있는데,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렇게 위 미국채 금리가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있다는 거는 어떻게 국내적으로는 이 부분은 이제 자금이 국내에서 외국으로 빠져나갈 압력이 심할 수밖에 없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뭐 그동안의 금리를 낮게 유지해서 어쨌든 좀 부동산을 연착륙시키는 거는 기여할지 모르지만 어떤 여러 가지 그로 인하는 약간 부작용도 우리가 감내를 해야 된다. 물론 뭐 상황이 운 좋게 지금까지 큰 문제 없이 넘어올 수 있었던 것처럼 그냥 잘 어떻게 잘 넘어가 주면 다행이긴 한데, 이런 상태에서는 뭐 작년 레고랜드 사태 같은 그런 그 이렇게 사태가 뭐 비슷한 게 또 발생을 하면 좀 취약할 수밖에 없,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다음에 기업들의 실적을 보면 최근에 실적 추이를 보면 부채 비율은 뭐 어 그래도 좀 안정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 수익성을 나타내는 이자 보상 비율은 뭐 이제 상위 등급 뭐 우량 회사들도 점점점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이게 내년부터 기업들의 실적에서 좀 가시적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의 이제 전체적인 펀더멘탈 성적도 별로, 그러니까 뭐 이제 자금 꾸는 여건도 좀 안 좋아지는데 성적표도 안 좋아지니까 조금 뭐 그렇다고 보고요. 그러면은 이제 최근에 좀 신용 스프레드가 좀 올라, 올라오긴 했는데, 그러면 이제 그 좀 메리트가 생겼냐 또 따져보면 valuation, 뭐 보통 주식에서 말하는 그런 뭐 valuation yield ratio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회사채 그 금리를 시, 그 이제 그 국채 금리라고 이렇게 나눈 건데, 결국 이제 어, 무위험 국채 금리 대비해서 회사채가 금리 메리트가 얼마나 있냐를 보는 건데, 사실 지금 수준이 그렇게 뭐 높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인 메리트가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신용 스프레드가 확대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뭐 가격 측면에서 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그 신용 스프레드나 그 크레딧 채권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좀 안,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이제 공사채, 은행채 같은 초우량채들이 상대적으로 방어해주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서-, 상황이 오히려 뭐 이런 초우량채들이 신용 스프레드를 오히려 위로 끌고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조금, 어, 이 부분들을 저희 대응하기가 이제 옛날 같은 방식으로 대응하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투자 전략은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금 시-, 시-, 스프레드가 계속 확대되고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저희는 뭐 상대적인 이제 메리트를 찾아서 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저는 지금 국면에서 가장 이제 우량한, 그러니까 좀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초우량물의 단기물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결국 회사채 대비해서 뭐, 어, 별로 그 금 만기 차이는 짧은 구간에서는 뭐 금리가 비슷하니까 이제 공사채, 은행채 같은 것도 위주로 그것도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 오히려 어, 회사채 장기물에 가면은 이제 공사채하고의 금리 갭이 커지거든요. 어, 오히려 그냥 회사채 장기물, 그다음에 그런 게 하나의 투자 아이디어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또 은행채하고 공사채 간 초우량물 간의 이제 스프레드 갭이 과거에는 거의 이제 과거에 보시면은 이제 은행채가 조금 더 높게 유지되는 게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게, 어, 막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제 그때 국면 국면별로 잘 활용을 해서 저희가 내년에는 좀, 어, 방망이를 짧게 잡고 좀 탄력적으로 대응을 한 그런 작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기까지 이제 전체 뭐 말씀을 다 드렸고요. 그래서 뭐 일단 이렇습니다. 최근에 보면 시중에 뭐 또 연말, 연초, 뭐 금융 위기, 뭐 피에프발, 뭐 금융 위기 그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사실 그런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다고 봐요. 근데 오히려 이게 지금 같은 상황이 오히려 더 힘들 수 있는 게 서서히 이제 뭐 끓는 물에 이제 개구리가 이제 서서히 이제 자기가 삶아지는 것도 모르고 그렇게 당하듯이 그렇게 좀 장기적으로 힘들 수 있는 구간이 좀 펼쳐질 수 있겠다, 내년에. 그래서 어, 이제 뭔가 뭐 상황이 바뀌고 그럴 때 뭐 예, 과거처럼 바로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풀리는 쪽으로 어, 기, 기대와 희망을 품을 게 아니고 좀 더 조심 운전을 하자는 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어, 그 기, 주요 골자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